2025년 새해가 밝았죠. 2주일 뒤에는 트럼프의 취임식도 앞두고 있습니다. 자, 2025년에 여러분들은 목표가 어떻게 되십니까? 여러분들 지금 삶에서 달라지는 것들, 변화시켜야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바로 무엇이나 여러분들의 잔고, 통장 잔고를 변화시켜야 됩니다. 어떻게? 엄청 많이 잔고를 늘려야 된다는 뜻이에요. 말은 쉽지 그게 어떻게 되냐? 야, 제가 그거를 도와드릴 겁니다. 작년에도 제 영상 꾸준히 시청하신 분들은 제가 알려드리는 코인 정보와 코인을 토대로 엄청난 수익을 챙겨 가실 거예요. 자, 올해는요. 자, 여러분들 저랑 같이 목표를 정합시다. 코인으로 부자 돼서 코인판을 졸업하는 걸로 정하시면 됩니다. 저랑 같이 올 한 해 코인으로 부자 돼서 졸업하기, 코인판 졸업하기 제가 달성시켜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2025년에 코인으로 부자 만들어 드릴게요. 자, 그러려면 부자가 되려면은 큰 수익률을 거둬야 되죠. 그러려면 어떻게 투자해야 되냐? 딱 두 가지로 나누시면 됩니다. 첫 번째, 장기적인 투자, 그리고 두 번째, 단기적인 급등 코인 투자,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밈코인 투자. 자, 이렇게 세 분류로 나누면 됩니다. 장기적인 투자는 말 그대로 지금 올해 1월이지만 올해 말까지 그냥 쭉 적금이다 생각하고 들고 가셔야 되는 코인. 그리고 단기는요, 세력들의 자료를 이용해서 급등 코인들, 단기간에 펌핑하는 코인들이 계속 나오죠. 예를 들어서 최근에 UX링크 코인이 크리스마스에 5,500원까지 올랐죠. 근데 저는 이거를 세력들의 자료를 미리 입수해서 구독자분들에게 UX링크 5,500원까지 오를 거니까 미리 2,000원대 잡아두시고 5,500원에 예약 매도 걸어두세요라고 알려드렸었고, 제 구독자분들은 UX링크로 모두 엄청난 수익을 챙겨 가셨습니다. 자, 이처럼 급등 코인들, 단기 코인들 제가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단기 코인으로 수익을 보시면 되고, 마지막은 밈코인 투자입니다. 밈코인은 아시다시피 뭐 도지, 시바이누, 페페, 플롱키, 봉크 등등 애초에 장난으로 만들어졌다시피 한 코인들이기 때문에 한 번 오르면 말도 안 되는 상승률을 보여주죠. 장기 투자, 단기 투자 뭐 다 해봤자 2배, 3배, 뭐 많으면 4배, 5배 이렇게 올라갈 수 있어요. 이것도 엄청난 건데 밈코인은요, 한 번 오르면 10,000배, 10만 배, 100만 배 이렇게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큰 돈 투자하지 마시고 장기 투자는 자, 뭘 사야 될까요? 맞습니다. 바로 리플만 그냥 쭉 들고 가면 돼요. 그리고 단기적인 투자는 제가 단기 세력 코인들, 세력 정보를 이용해서 그때그때 알려드리니까 자, 제가 알려드리는 정보를 토대로 단기적인 코인을 잡아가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쉽죠? 마지막 밈코인 투자는요, 제2의 시바이누, 제2의 도지가 될 수 있는 코인을 우리가 초창기 코인을 그냥 로또 산단 마음으로 딱 10,000원 한 장만 들고 매수해두면 됩니다. 바로 이 10,000원짜리 한 장, 세종대왕 그림이 그려져 있는 10,000원짜리 한 장만 여러분들이 로또 산단 마음으로, 정말 그냥 로또 산단 마음으로 투자를 하셔야 돼요. 내가 이걸로 내 전재산 투자해서 누구보다 더 큰 부자 될 거야. 자, 이런 마음으로 접근하면 안 됩니다. 밈코인은 어차피 초기에 잡아두면요, 한번 제대로 오르면 그냥 10,000배는 우습게 올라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10,000원만 사도 10,000배면 1억이 돼요. 그러니까 큰 돈을 투자할 필요 없이 부담감 없이 로또다, 나는 이걸 로또야 라고 생각을 하고 딱 10,000원만 투자해보시기 추천드립니다. 트럼프의 당선으로 테슬라 CEO이자 도지 파파, 밈코인의 아버지로 불리우는 일론 머스크는 오른팔이 되어서 더욱더 막강한 힘을 가지게 됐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 그거 아시나요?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에 언급했던 밈코인들은 다 모두 급등을 했어요. 자, 근데 이번에 일론 머스크가 트럼프의 오른팔이 되고 드디어 물 들어올 때 노 저으려고 본인이 직접 밈코인을 출시했습니다. 그동안 일론 머스크가 밈코인을 홍보한 적은 있지만 본인이 직접 출시한 밈코인은 없어요. 바로 이 코인이 일론 머스크가 직접 출시한 밈코인이에요. 자, 직접 출시까지 했는데 얼마나 홍보를 해제끼겠습니까? 그리고 아직 초창기라 시총이 40억 정도밖에 되지 않죠. 만배는 우습게 올라갈 겁니다. 최소 수치가 만배고요. 10만 배, 100만 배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시바이누 코인도 저점 대비 100만 배가 넘게 올랐죠. 저는 지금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꿔줄 수 있는 코인을 알려드리는 거고, 이거 이미 나중에 소문이 나고 야, 일론 머스크가 밈코인 출시했대, 많은 사람들이 이 사실을 알게 되면은요, 그때는 늦은 거예요. 아무도 모를 때 지금 초창기에 잡아놔야 우리가 이 코인으로 부자가 될 수 있겠죠. 010-5950-1320 제 개인 전화번호입니다. 여기에 숫자로 2 딱 이렇게만 적어서 문자 한 통 남겨주세요. 그래야 아하, 밈코인 원하시는 일론 머스크가 출시한 밈코인 만배짜리 밈코인 원하시는 구독자분이구나, 제가 알아보고 여러분들에게 이 코인의 이름 알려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이 엄청난 정보 저 단돈 10원도 안 받고 구독자분들에게 무료로 나눠드릴 겁니다. 재능 기부하는 거예요. 자, 이 코인 하나만 잘 사놔도, 그냥 10,000원어치 구매해놔도 우리가 정말 부자가 돼서 졸업이 가능할 수도 있는 코인입니다. 그러니 그냥 속는 셈 밑져야 본전이니까 10,000원 투자하는 건데 이거 뭐 리스크가 거의 없죠. 010-5950-1320 숫자 2라고 적어서 문자 한 통 주시면 여러분들은 부자 되는 가장 빠른 지름길을 탑승하게 되는 겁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